자, 잠깐 중단하시고 조응이 증이 나오세요. 예, 인그인이 정인. PD 수첩 때광호병 보도하셨죠? 네. 예, 강 보도에. PD PD로서가 아니라 저희 CP였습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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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이저 대법원 판결문 확인하셨습니까? 아, 그럼요. 예, 예. 판결문을 보면은 MBC 비리 수첩이 이 관련 부분이 전부 허위라고 판결이 났습니다. 그리고 일부 부분은 그것이 어, 논평이거나 또는 의견이기 때문에 제외된다 그랬고 지금 이 대법원 판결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대법원 판결은 상당 부분 맞는 게 있고요. 맞습니다. 저희 거에 따라서 정정 보도를 했고 그렇죠. 사실 그 전에 미리 정정 보도했습니다. 자 그런데 그 정정 보도를 어, mbc가 했는데 그 정정 보도를 정정해달라고 조능이 정인이 요청했었죠. 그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요. 정정 보도했습니다. 저희는. PD 수첩 정정 보도에 대해서 MBC, 어, 정정 보도에 대해서 조능이 정인과 그 당시에 제작했던 제작진들이 mbc가 정정 보도한 것 대법원의 판결에 따라서 정정 보도한 것이 지나치다고 해서 그 정정 보도를 정정해라고 요구하지 않았습니까? 그 기억 안납니까이 지금 증인입니다, 증인. 그거는, 정인입니다. 정인. 그거는 예. 제가 잘 기억에 없는데요. 정정 보도 한 거는 기억나는데 아마도 표현 회사가 무슨 다른 그 사과문인가 뭔가를 냈을 겁니다. 그렇죠, 사과제 아, 기억에는. 예. 근데 그 사과문이 그 이렇게 판결이나 그런 것이 없는 무슨 과장 그리고 뭐 저희들 명예 에 관련된 거 있어서 그런 거한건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남대. 그것을 그걸 정정 보도해그 정정 보도를 또 정정해달라고. 저는 이 정인이. 보도가 아니었을 겁니다. 사과죠. 예 제, 사과. 기억에는, 예, 예. 제 기억에는. 사과에 대해서 정의, 저, 그 결과는 어떻게 나왔습니까? 법원에서. 전 기억 없는데요. 그건 뭐 큰. 큰 문제였죠. 네, 큰 문제였고. 어, 정인은 당시 이 대법원에서 전체적으로는 무죄가 나왔습니다. 이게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얼마나 언론 자유를 폭넓게 보장해주는 그 증거입니다. 지금, 지금 정부도 그게 유지되고 있고. 그래서 그 많은 허위조작 뉴스를 지상파에 날개를 달아도 이게 공적인 것이다. 공공의 권리다라는 주장으로 보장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럴수록 공영방송의 책임은 그만큼 두터운 것이죠. 우리 조동희 pd님은 저 정의는 당시에 광우병 보도가 이 대법원에서 허위사실 났다는 점 이것이 국민 여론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쳤는지를 생각한다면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. 방호병 보도가 허위난 게 아니라요. 그 내용 중에 일부 몇몇 표현을 조정하는 니이죠 방호병 보도는 허위합니다. 사실이 전 허위였습니다. 허위 아니었습니까? 허위 아닙니다. 의원님 그 덕분에 지금 대한민국 수, 미국에서 수입하는 소가 30개월 미만으로 수입되고 있습니다. 당시 촛불은 지민 덕분에요. 자, 그런 그 광우병 보도가 허위라고 하지 마십시오. 지금 허위라고 주장하는 겁니까? 아니, 광우병 보도의 일부 표현이 잘못되어 있는 건 인정했습니다. 그건 저희가 일부 표현이 아니고 보도 자체가 잘못됐다고 보도 자체가 그렇게 허위입니까? 그래서 왜 그러면 당시 대통령이 정책을 변경했겠습니까? 그래서 더욱 안전한 Stop. Stop. 소고기를 먹고 있는 겁니다, 지금. 저기, 자, 승리세요 네. 허위라고 하지 마십시오. 제 어떻게 그게 허위 보도인 아, 거기까지 하십시오. 거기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 들어가시고 내가 저기요 1분 주세요. 예, 예. 그 제가요 아니요. 저 들어 자 자꾸 말하면 아. 적은으로 걸립니다. 내가 좀좀 바드리팅한 좀 들어가세요 그냥.